예배를 이렇게 준비해 주세요. 첫 번째, 예배를 드릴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 주세요. 두 번째, 스마트폰보다는 컴퓨터, 노트북 또는 TV 화면을 사용해 주세요. 세 번째, 예배 순서마다 부모님께서 적극적으로 참여해 주세요. 네 번째, 자녀 축복 시간에는 자녀를 품에 안고 사랑해, 축복해 라고 말해주세요. 다섯 번째, 예배를 드린 후 자녀에게 따뜻한 목소리로 칭찬해 주시고 각 부서 밴드에 인증샷을 올려주세요. 그럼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친구들 안녕! 어린이가 행복한 해피트리의 영아부 은경 전도사님,
유아부 허은 전도사님,
유치부 선아 전도사님이에요.
친구들, 드디어 다음 주면 우리가 만나요.
와! 못 만나는 친구들도 있겠지만 우리 다시 만날 때까지 건강하게 지내다가 만나요.
자, 이제 다 같이 눈은 반짝, 귀는 쫑긋, 마음 활짝 열고 하나님께 예배드려요. 자, 다 같이 두 손 꼭 모으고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나는 믿습니다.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나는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신 것을
나는 믿습니다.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것을
나는 믿습니다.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신 것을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실 것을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아멘.
나는 믿습니다. 나는 믿습니다. 나는 믿습니다.
반짝반짝 빛나는 너는 하나님이 주신 선물, 저 하늘 빛나는 별처럼 달처럼 세상을 비춰요. 아직 작고 어리지만 너는 최고의 선물, 너를 통해 이루실 그일 기대해 크게 외쳐 소리쳐 세상 향해 소리쳐 너와 나는 멋진 하나님의 최고의 작품. 반짝반짝 빛나는 너는 하나님이 주신 선물. 저 하늘 빛나는 별처럼 달처럼 세상을 비춰요. 아직 작고 어리지만 너는 최고의 선물. 너를 통해 이루실 큰일 기대해. 크게 외쳐 소리쳐 세상 향해 소리쳐. 너와 나는 멋진 하나님의 최고의 작품, 최고의 작품.
나라를 위해 기도해요. 그 땅 이스라엘 모든 산에서 그들이 한 나라를 이루어서 한 임금이 모두 다스리게 하리니 그들이 다시는 두 민족이 되지 아니하며 두 나라로 나누이지 아니할지라. 에스겔 37장 22절 말씀. 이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퍽퍽, 퍽퍽! 따라오지 못해?
아야, 아야!
오래전 우리나라에 일본 사람들이 쳐들어왔어요. 일본 사람들은 우리나라를 빼앗고 우리나라 사람들을 괴롭혔어요.
대한독립 만세! 대한독립 만세!
1945년 8월 15일 드디어 우리나라는 일본으로부터 우리나라를 되찾고 독립하게 되었어요. 오랫동안 괴롭힘을 당했던 우리나라 사람들은 나라를 되찾고 너무너무 기뻤어요. 하지만 기쁨은 금방 사라졌어요. 힘이 센 다른 나라들로 인해서 우리나라는 남과 북으로 나뉘고 말았거든요. 하나였던 우리나라가 둘로 갈라지게 된 거예요. 그리고 1950년 6월 25일 많은 사람들이 전쟁으로 인해서 죽고 다쳤어요. 시간이 지나고 전쟁은 멈췄지만 남쪽과 북쪽으로 갈라진 우리나라는 각각 다른 나라로 살아가게 되었어요.
<laughs> 남쪽에 있는 우리 가족들이 너무 보고 싶어.
북쪽에 있는 친구가 너무 보고 싶어.
가족과 친구들은 서로 보고 싶어도 볼 수가 없었어요.
오늘 말씀에도 우리나라처럼 둘로 나뉘어진 나라가 나와요. 그 나라는 바로 이스라엘이에요. 원래 이스라엘은 하나였는데 우리나라처럼 남쪽과 북쪽으로 나누어지게 되었어요. 가족과 친구들이 남쪽과 북쪽으로 흩어져서 살게 된 거예요. 보고 싶어도 볼 수가 없었지요.
<laughs> 가족과 친구들이 보고 싶어.
그러던 어느 날 하나님께서는 에스겔 선지자에게 말씀하셨어요. 너는 막대기 두 개를 가져다가 나누어진 이스라엘이 하나가 될 것이다. 이렇게 쓰고 두 개의 막대기가 하나가 되도록 연결하여라. 이스라엘은 너의 손을 통해서 하나가 될 것이다. 그리고 이스라엘은 다시 두 개의 나라로 갈라지지 않을 것이다. 끄덕끄덕. 에스겔은 고개를 끄덕이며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했어요. 하나님께서는 갈라진 이스라엘이 하나가 되게 해주신다고 말씀하셨어요. 이 말씀처럼 하나님은 우리나라도 다시 하나가 되게 해주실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나라가 다시 하나가 되어서 함께 예배하고 함께 찬양하기를 원하세요. 우리 모두 그날이 올 때까지 우리나라를 위해서 기도하고 나라를 더욱 사랑하는 친구들이 되어요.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남쪽과 북쪽으로 나누어진 우리나라가 다시 하나가 되어 함께 하나님을 예배하고 찬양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가 되게 해주실 것을 믿으며 우리나라를 위해 기도하는 어린이들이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